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, 정식으로 인사를 해야 돼. 배꼽 인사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메뉴는 음 오늘 꽃게찜. 뭐? 꽃게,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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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, 찜.
꽃게찜.
<laughs> 송정동 금오산 해물찜 탕을 파는 곳입니다, 여러분.
금오산.
종업원 언니께서 뭐 살이 좀 별로 없다 하는데 한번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 살 없으면 피디가 더 내겠지.
지랄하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꽃게찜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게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.
뭐야? 아, 이거 뭐 꽃게찜이야. 꽃게찜, 꽃게찜. 아, 이거 꽃게찜 장난 아닙니다. 어, 이거 뭐 전복 좋습니다. 전복, 전복, 전복. 와, 전복. 야무지게. 음. 아, 쫀득쫀득합니다, 전복. 아, 살아있네, 전복. 게. 이런 게다리. 음. 음, 그렇게 맵지도 않고, 아직까지.
매운데?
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야무지게. 오? 음. 아. 이게 죽은 소도 벌떡 벌떡 일으킨다는 낙지. 음, 뭔가 벌떡벌떡하는 느낌인데. 음, 음, 음. 또 해물찜에 히어로는 또 아니야. 이 아삭아삭한 이 콩나물 아니겠어요? 콩나물. 갑자기 그런 광고 생각나는군요. 이렇게 맛있어.
니들의 개맛을 알아?
아, 아, 근데 재미없지. 이거 보면 꼭 그게 생각나는 거야. 꽃게랑, 꽃게랑, 알죠? 꽃게랑. 어? 알잖아, 전부. 꽃게랑. 아, 모르죠, 전부 다. 응? 팔십 년대생은 다 압니다. 꽃게랑. 나랑, 니랑, 꽃게랑. 아, 누가 좀 밝아졌으면 좋겠다. 전생에 내가 왕이었나? 아, 참. 음.
음, 맛있다. 역시 낙지.
음.
자, 여러분, 아, 장난입니다. 와. 장난입니다. 살이, 와, 꼭 그, 요즘 오양맛살, 오양맛살. 요즘 오양맛살 말고 또 뭐 있지? 크래미, 그래, 크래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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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음. 아, 그리고 꽃게찜 드실 때 치아가 튼튼한 사람들이 먹기 바랍니다. <laughs>
아, 맞다. 원진 치아 나 안 튼튼하대 너.
나?
야, 그래도 이거 치아 고르다.
응. 아, 치아가 고릅니다.
어, 미안하다, 안 고르네. 야, 이빨에 고춧가루 꼈어.
음, 저질이야, 지금 진짜. 이분 잘 맞춰야지, 이렇게.
잘 먹네.
우와. 우와.
응.
여러분, 아, 입술 보세요, 입술. 음, 입술 봐. 와. 여러분, 이 코로나 별거 아닙니다, 여러분. 맛있는 거 먹고 극복하면, 응? 금방 이겨냅니다. 자, 여러분, 다음에 좀 더 <laughs> 참신하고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촬영 때까지 안녕. 김피디 봐라, 상당히 안 나오나.